여기서 뭐해? 밥 냄새 나서 그렇지. 다 나와. 다 이리 와. 가자. 콜라야. <laughs> 누룽지. 몽이 괜찮아. 마크, 봄이, 겨울이. 나머지 왜 안 나와? 펠리? 위디 이리 와. 위디 나와. 너 아직 시간 안 됐어. 안 나오네. 누구야? 솜이 안 나올 거야? 어구. <laughs> 반지는 왜 안 나와? 반지 뭘 아직도 눈치를 봐. 잘 놀다가. 반지 이리 와. 댕댕이. 아토 이리 와. 오레오 이리 와. 가자. 콜라만 신났네. 어? 동구, 댕댕이, 마크, 위디. 아이고 이제 다 나와. 벨리야, 소미야, 봄이야, 시티야, 겨울이. 누가 안 나왔나? 아토 안 나왔네. 아토 안 나오고, 아이고 똥 싸. 아토만 안 나왔나 보다. 아이고 너도 똥 싸. 에어컨만 있다 밖에 나오니까 바로 다 똥 싸. 어. 궁딩, 누룽지, 덕구 어디가? 거기 아무것도 없어. 다 말랐나 보자. 이건 왜 안 마르냐? 아직도 조금 안 말랐네. 궁딩아, 헬리, 마크 뭐해? 헬리. <laughs> 반지 안 나왔어? 반지 왜 안 나왔어? 응? 너 왜 안 나왔어? 아토 배고파? 밥 먹을까?